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자들이 남자 볼 때 가장 많이 보는 곳이 다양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정의하기 어렵다고 생각해요. 보통 많은 분들이 생각했을 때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는 되게 간단하거든요. 젊고 예쁜 여자면 남자들은 나이 불문, 인종 불문하고 예쁘면 되거든요. 반대로 여자의 경우는 사실 엄청나게 다양한 이유로 남자를 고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길을 걷다 보면 미녀와 야수 커플이 종종 보이잖아요. 못생긴 남자와 예쁜 여자가 커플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여자는 어떤 기준으로 남자를 고른 걸까요? 여러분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여자들은 완벽한 남자를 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착각하시는 게 모든 게 완벽해야만 여자에게 매력을 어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중요한 것은 매력적인 부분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당신에게 매력적인 부분이 한 가지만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이용해서 여성을 유혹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매력은 강력한 무기이자 유일한 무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외모에 관해서 완벽해야 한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실제로 여성들은 근육질의 남성보다는 약간 배가 나온 남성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뚱뚱해서는 안 되고 반대로 마른 경우는 더더욱 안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평균적인 몸매가 더 여성에게 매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은 어린 시절부터 아빠를 남성으로 인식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보는 남성성은 아빠를 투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은 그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똑같습니다. 그렇기에 너무 근육질로 이상적인 몸매를 가진 남자보다는 일반적인 체형을 지닌 남자에게 더 매력을 느끼는 것이죠. 그래서 의외로 여성이 가장 선호하는 몸매는 약간의 배를 가지고 있던 일반적인 몸매의 남자들이 많았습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여성들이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느 정도의 자기 관리를 보여주는 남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성들은 자기 관리를 하는 남자들이 자신을 잘 돌보듯이 여자도 잘 챙기고 아이들도 잘 챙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다면 여성들에게 잘 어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너무 마른 몸매라면 여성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도 몸매 관리를 위해 계속 다이어트를 해야 할 것 같은 압박감이 드는 거죠.
그 사람을 만나도 음식을 적게 먹고 불편하게 계속 신경을 쓰게 돼야 하기 때문에 마른 남성들은 선호되지 않는 겁니다. 또 근육질의 완벽한 몸매의 남성도 별로 매력적이지 못합니다. 물론 몇몇 여성들은 근육질 남성에게 끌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설문조사에 따르면 남편이 근육질의 몸매를 가진 여성일수록 불안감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무래도 남자를 고르는 기준에서는 편안하고 오래 만날 수 있는 남자를 선호하는 게 여자의 당연한 심리겠죠. 사실 근육질의 완벽한 남자들은 TV에서만 보는 것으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런 남자와 평생을 같이 보내는 것은 여자에게 끔찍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키인데 평균적으로 175 이상의 남자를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본적으로 여자들은 키 큰 남자들을 선호하지만 우리나라에 키 큰 남자가 많지 않다는 건 여자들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20대까지만 해도 마냥 180 이상을 외치던 여자들이 나이를 먹으면서 현실을 어느 정도 경험한 후에는 그 기준이 많이 낮아지는데요. 일반적으로 여자들이 많이 타협해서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은 남자 키가 175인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제가 직장에서만 보더라도 175보다 작은 남자분들도 꽤 많으시잖아요. 그럼 이 경우는 포기해야 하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생각보다 키라는 걸 별로 중요하지 않은 요소로 생각하는 여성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이건 제가 그냥 위로해 드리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그래요. 제 주변에만 하더라도 키 같은 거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남자 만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키가 많이 작다 하더라도 벌써 포기하지는 마세요. 키도 중요한 요소이기는 하지만 절대적인 요소는 아닙니다. 매력이 먼저이고 키는 부가적인 수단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외모인데요. 남자들은 보통 대칭적인 얼굴을 가진 여자들을 선호할 것입니다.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과학에 따르면 얼굴 특징의 대칭은 건강한 유전자의 신호입니다. 한 과학자는 대칭성이 질병, 독소, 영양실조 또는 유전자 돌연변이와 같은 유전적 및 환경적 장애가 적음을 시사한다고 썼습니다. 그러나 여성들은 평균적으로 달걀 모양보다는 일종의 각진 얼굴형을 가진 남성들에게 더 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각진 얼굴형에서 나오는 남성적인 매력에 끌린다는 건데요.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얼굴형과 잘 어울리는 몸매입니다. 배가 많이 나오지 않은 체격에서 꽤 큰 어깨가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넓은 어깨와 각진 얼굴형은 여성들에게 남성성을 어필하는 중요한 요소 중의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전에 말했듯이 여성들은 완벽한 몸매보다는 자기 관리하는 남자의 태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자들은 남자의 몸매가 완벽하지 않더라도 그 남자가 자신의 몸을 대하는 태도에 집중합니다. 또한 남성적인 얼굴이 평균적으로 여성들에게 더 매력적이라고 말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남성적인 얼굴을 가진 남성들은 종종 여성들에게 우월감을 발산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각진 얼굴의 남자들은 여성들보다 우위에 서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남녀 불평등에 대해 민감한 여자들은 그러한 태도를 굉장히 꺼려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남자가 너무 세면 여자들이 도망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이고 경쟁적인 남자들을 보면 여자들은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통 이런 남자들을 보면 여자들은 오래 만나기보다는 짧게 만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연인보다는 친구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남자답게 잘생긴 친구가 의외로 여자들의 선택을 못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가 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가 뿜어내는 남성성이 여자들의 기를 죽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그런 남자분들은 짧은 연애나 하룻밤의 사랑 같은 것들은 보통 남자들보다 많이 경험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강한 남성성을 가진 분들은 매력이 짧고 굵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성적인 얼굴형을 가진 남자분들도 전혀 기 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장기간 연애를 생각하면 각진 얼굴이 아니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이 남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얼굴형은 그렇게 중요한 요소가 아닙니다. 그러나 피부의 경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해서 피곤해 보이는 남자에게 덜 끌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눈 밑에 있는 다크서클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가장 안 좋습니다. 피곤해 보이는 남자는 어떤 여자들에게도 매력을 어필할 수가 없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잘생겼는데 조금 피곤해 보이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런 분들 보면 정말 인기가 없습니다. 여자들은 피곤해 보이는 사람을 한눈에 구분할 수가 있거든요. 스트레스의 증가로 눈이 충혈되고 피곤해 보인다면 일단 건강부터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 이목구비의 뚜렷함입니다. 밋밋한 인상을 가진 남자들은 매력적으로 어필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성들은 인상이 뚜렷하고 이목구비를 잘 갖춘 남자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잘생긴 건 둘째 문제이고 깔끔한 이목구비를 갖추는 것이 첫 번째 목표입니다.
남자들도 이목구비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자들이 그렇게 화장에 집착하는 거거든요. 화장을 하면 이목구비를 뚜렷하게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남자들의 경우에는 화장을 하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요즘은 바르는 화장품을 사용해서 이목구비를 뚜렷하게 할 수 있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을 사용해서 얼굴을 단정하게 꾸며보시길 바랍니다. 단정한 얼굴은 잘생긴 얼굴보다 훨씬 중요한 요소이니까요. 그리고 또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털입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은 몸에 털이 많지 않은 남성을 선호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몸에 털이 많다고 해서 매력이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은 몸에 털이 많아도 잘 손질되어 있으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수염의 경우에는 잘 손질되면 여성에게 매력적으로 어필할 수 있습니다. 너무 수염이 덥수룩하게 자라지만 않았다면 그것도 충분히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수염은 사실 남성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외모 포인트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수염이 있는 남자일수록 더 강력하고 강인한 남성성을 보여준다고 믿거든요. 대부분의 리더들은 그런 이유로 수염을 기르기도 했고요. 특히 남자들끼리 있어서도 수염은 어떤 지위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수염이 있다면 잘 길들여지지 않은 야성성을 보여주기도 하고 리더십을 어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 수염은 잘 다듬어져야 합니다. 정리되지 않은 수염은 그냥 망나니가 기르고 다는 수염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태생적으로 털이 별로 없어서 얌생이처럼 수염을 기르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그냥 다 밀어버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얌생이 수염은 사람이 가벼워 보이고 오히려 매력을 반감시킵니다. 수염에 대해서 정리하자면 원래 수염이 많이 나는 편이라면 잘 정리를 하시고요. 털이 많이 안 나는 분들이라면 그냥 깔끔하게 밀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여성들은 머리카락이 없는 것보다 약간의 머리카락이 있는 걸 더 선호합니다. 그렇다고 머리카락이 없다고 여자를 못 만나는 건 아닙니다. TV를 보면 종종 아예 스킨헤드로 다니시는 분들 있는데 이 분들도 결혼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머리카락이 결혼과 심각하게 연관지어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머리를 밀고 다니는 분들 보면 더 남성성을 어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 분들이라면 차라리 아예 밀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반대로 여성들에게 더 매력적인 남자로 어필할 수가 있습니다.
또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지신다면 가발이나 모발이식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성들은 아예 머리가 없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머리카락이 있는 남자들을 선호하거든요. 요즘 많이 좋아진 시대에 살고 있는데 이런 문명의 발명품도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또 머리카락이 있다고 해서 막 기르고 다니시는 분들 있는데요. 머리카락만 있다고 해서 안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남자가 잘생겨 보이는 헤어스타일은 분명 있어요. 이게 또 안타까운 점은 남자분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탈모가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만약 탈모가 오게 된다면 예쁜 헤어스타일 따위는 아예 포기해버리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럴수록 더 두피 관리 열심히 하시고 더 미용실 다니셔서 머리수 적은 걸 커버할 수 있는 예쁜 헤어스타일을 하고 다니셔야 돼요. 정말 남자분들은 머리만 잘 어울리게 예쁘게 잘해주셔도 10배는 잘생겨 보여요. 그러니까 혹시 그동안 나는 귀찮아서 그냥 우리 동네에서 대충 머리 짧게 자르고만 다녔다 하는 남자분들이 계신다면 좀 잘하는 미용실에 가셔서 나한테 잘 어울리게 컨설팅을 받으셔서 예쁘게 헤어스타일을 한번 연출해 보세요. 구렛나루만 잘 관리해도 훨씬 얼굴이 작고 잘생겨 보여요. 세 번째로 알아볼 것은 바로 나이입니다. 만약 우리가 결혼정보 회사에 등록을 한다고 합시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나이든 남성이 같은 연령대의 여성에 비해 데이트하는 여자의 나이대가 다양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자보다 여자가 더 나이 많은 남자에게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33세 여자와 남자가 있다고 해봅시다. 두 사람은 동갑이지만 서로 선택할 수 있는 이성의 나이는 천지 차이가 납니다. 남자는 23부터 38까지 만날 수 있지만 여성의 경우는 30 밑으로는 안 만나려고 할 겁니다. 전문가들에 의하면 많은 여성들은 나이든 남성들이 경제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더 성숙하며 바람을 피우지 않는 것으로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 많은 남자가 아이들을 위한 더 나은 아빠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당신이 35세이고 여성이 25세라면 당신이 성공적인 관계를 맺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연애를 하는데 완벽한 나이 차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10살 이상 나이가 많은 남자들과 사귀고 있던 173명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는 놀랍습니다. 많은 여성들은 나이든 남자들을 좋아합니다.
진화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여성은 자신보다 약간 나이가 많은 남성을 찾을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성에 비해서 체력이 약해서는 안 됩니다. 또 여성과 남성이 모두 성인이라면 어떠한 나이 차이든지 괜찮습니다. 수많은 연구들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도 괜찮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많은 남성은 책임감이 있고 재정적으로 안정적일 뿐만 아니라 상당한 양의 사회적 카리스마를 가져야 여성들에게 어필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재력과 사회적 지위가 있다면 엄청난 나이 차이도 극복할 수 있는 반면 재력도 없고 지위도 없다면 젊은 여자들은 거들떠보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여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나이가 아니라 당신이 가진 재력과 사회적 지위입니다. 여자들은 단순히 나이만 많은 남자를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보다 재력이 많고 사회적 지위가 높은 남자를 선호하는 것이죠. 충분한 사회적 지위가 있다면 자기보다 10살, 20살 이상의 남자도 만날 수 있는 게 여자입니다. 우리가 종종 사회적으로 명망 있는 인물이나 재벌이 20살 차이 나는 어린 여자를 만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성들이 사회적 지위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걸 반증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사회적으로 잘 나가는 여성들이 어린 남자를 만나는 걸 본 적이 있나요? 아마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 겁니다. 여자들은 자기보다 지위가 낮은 남자들을 선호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이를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신이 가진 재력과 지위를 올리는 데 집중해 보세요. 자신이 충분한 사회적 지위와 재력을 가졌다면 나이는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여자를 만나는데 나이가 발목을 잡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당신이 그 여자를 못 만나는 이유는 재력이 없거나 사회적 지위가 낮아서 그런 거지 나이가 많아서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여자들은 나이가 많은 남자를 좋아하거든요. 네 번째로 알아볼 것은 바로 대화입니다. 사실 대화는 여자들이 남자를 선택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이라면 예쁜 여자를 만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가 얼마나 못생겼고 돈이 없다고 하더라도 말을 잘하면 충분히 어필이 된다는 겁니다. 또한 여성에게 하는 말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하는 말도 사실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에 관해서 잘 알려진 연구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남자가 술집에서 친구 2명과 함께 있는 장면이 설정되었습니다. 남자들은 근처에 앉아있던 한 무리의 여자들에게 눈에 띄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한 남자가 농담을 했고 그의 친구들은 많이 웃었습니다. 특히 농담은 본질적으로 조잡하거나 성적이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그 농담을 한 남자는 여자들 중 한 명에게 그녀의 전화번호를 물었습니다. 농담을 한 남자를 제외한 다른 여자들도 같은 시나리오를 반복했습니다. 결과는 농담을 한 사람이 그 전화번호를 얻을 확률이 3배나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연구를 수행하는 사람이 여성들에게 남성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녀들은 농담하는 사람이 더 매력적이고 지적인 것처럼 보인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여자들은 자신에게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재미있는 남자들을 선호한다는 것이 밝혀진 겁니다. 당신이 재미있는 사람이라서 주변의 사람들이 몰린다면 당신은 충분히 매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농담을 잘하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칭찬을 많이 받을수록 당신 주변의 여자들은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유머러스하다는 것은 삶을 유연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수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을 둘러봐도 남자 개그맨들은 미인과 결혼을 많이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을 잘 살펴보면 대부분 농담을 잘하고 재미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말솜씨는 그만큼 여성들에게 어필이 잘 되는 요소입니다. 유머를 통해 삶의 복잡성을 이해한다는 것을 보여주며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확실히 매력적입니다. 그것은 또한 당신이 언젠가 그녀를 웃게 하거나 그녀의 아이들을 웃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 곳에서나 농담을 날리지는 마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자들은 진지한 곳에서는 진지한 대화를 나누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특히 결혼이나 자녀의 문제에 대해서는 농담을 날리는 사람은 가볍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성적인 농담은 매력을 반감시킵니다. 가벼운 사람이 되지 마시고 즐겁고 재미있는 사람이 되세요. 그러면 여성에게 매력을 어필하는 데 있어서 말을 잘하는 게 유리할까요? 아니면 외모가 뛰어난 게 더 유리할까요? 정답은 사람이 좋아 보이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과 데이트를 한다고 해봅시다. 주문한 음식이 나왔는데 당신이 예민하게 그 음식이 마음에 안 든다고 거절했어요. 조금 무례해 보일 수 있는 상황이지만 당신을 좋아하는 여성이 그것을 본다면 남자답고 명료한 판단을 내릴 줄 아는 사람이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 그것이 오히려 매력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는 흔히 말하는 후광 효과라는 게 있어요. 이것은 당신이 매력적인 성격 특성을 보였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신체적으로 더 매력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좋은 성격을 가진 사람은 얼굴도 잘생겨 보인다는 겁니다.
한 연구에서 남자의 얼굴을 보여주고 밑에 성격에 관련된 단어를 보여줬어요. 어떤 남자의 사진 아래에 좋은 단어를 가지고 있다면 그들은 보통 전혀 단어가 없거나 부정적인 단어가 있는 경우보다 신체적 매력에 대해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들은 좋은 남자로 판단되면 그가 더 잘생겨 보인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보면 자기 남자친구가 제일 잘생겼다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성격적으로 자기가 좋다고 판단이 되니까 못생긴 자기 남자친구도 잘생겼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잘생긴 건 크게 의미가 없는 거죠. 재미있는 게 여자들은 첫 인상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잘생겼다고 판단하더라도 그 남자가 성격적인 결함이 있다고 하면 못생겨 보인다는 것이고 성격적으로 괜찮은 남자라면 더 잘생겨 보인다는 거예요. 성격이 얼굴을 만들게 되는 거라고요. 얼굴은 얼굴이고 성격은 성격이 아니라 성격이 얼굴을 만드는 거예요. 내가 좋은 성품을 지녔으면 남들이 나를 잘생겼다고 생각한다고요. 반대로 내가 아무리 잘생겼어도 성품이 개떡 같으면 남들이 나를 못생겼다고 판단을 하고요. 처음에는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은 것 같았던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판단이 바뀐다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들은 남자를 다시 평가하고 실제로 친구들에게 이 사람이 정말 잘생겼고 처음에는 그것을 보지 못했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절대로 성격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유머 감각도 없고 지능도 거의 없는 잘생긴 남자들은 절대로 장기적인 연애를 할 수 없어요. 비슷한 느낌으로 여자들이 조금 반항적으로 행동하는 남자들을 좋아한다는 걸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것은 어느 정도 사실이지만 그 남자가 완전히 통제 불능이라면 그렇지 않습니다. 위험을 감수하는 남성들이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 종류에 따라 여성들이 느끼는 매력 포인트가 다르다는 겁니다. 부정행위나 안전벨트 미착용과 관련된 위험을 감수하는 남자들을 보면 여자들은 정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극한의 스포츠를 하거나 광활한 숲으로 혼자 들어가는 모험을 하는 남자들은 좋아하죠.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것이 항상 가장 잘 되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을 심하게 다치게 할 수 있는 행동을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것은 또한 매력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항적인 남자들은 단기적인 관계에서는 더 높은 순위를 받았지만 장기적인 관계에서는 좋은 순위가 매겨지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여자들은 거친 남자와 썸을 타는 것을 꺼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자신의 자녀의 아버지가 된다면 그것은 거부할 겁니다. 만약 당신이 아버지가 될 거라면 당신과 함께 있는 여자는 당신이 그의 가족을 그 무엇보다 우선시하는 사랑스러운 아버지가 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다양한 연구들은 여러분이 삶에서 하는 특정한 일들이 여러분을 양육적인 자질을 가진 자상한 사람임을 가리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 중 하나는 단지 개들을 산책시키거나 특히 장난스럽고 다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공원에서 여러분을 분명히 가장 사랑하는 개와 함께 놀다가 한 소녀를 만납니다. 그런 다음 데이트를 하고 대기하는 직원들에게 매우 친절하고 정중하게 대하면서 그녀를 웃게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은 지역 고아원에서 봉사활동을 한다면 여성들은 당신을 매력적으로 평가할 겁니다. 우리가 발견한 또 다른 연구는 이타적인 행동이 남성과 여성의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킨다고 보고된 이기심 없는 것은 섹시하다 는 제목의 연구입니다. 장기간의 성적 파트너들이 이타적인 행동이 사람을 매력적으로 만든다는 것을 밝혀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의 조력자들이 더 나은 파트너와 더 나은 부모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도록 막 진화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또한 다른 사람들을 위해 약간의 희생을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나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쓴 것처럼 이타적으로 사람들을 돕는 것은 당신에게 높은 점수를 줍니다. 이 연구에서 연구원들은 사람들의 사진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고 그들의 매력을 평가하도록 요청했습니다. 남자들은 아이들과 함께 일할 때 항상 더 매력적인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다른 사진들도 자원봉사를 하거나 기부를 하거나 다른 방식으로 희생을 할 때마다 신체적 매력 점수가 더 높았습니다. 하지만 제발 여러분, 데이트 프로필에 넣을 수 있도록 거짓으로 자원봉사를 가지 마세요. 그리고 웹사이트나 앱에 게시하는 사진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고가의 차 옆이나 멋진 집 밖에 있는 자신의 사진을 올린 남성들이 더 호감을 느낀다는 것은 다양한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현금이 얼마나 있는지 보여주지 않는 바로 그 남자들은 갑자기 인기가 떨어졌습니다. 문제는 당신의 사진이 아닌 페라리에 기대어 있는 사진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사진이 당신의 실제 모습을 보여줄 뿐입니다. 우리는 어느 시점에서 행동에 착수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정말로 돈 많은 남자를 찾고 있는데 당신이 그가 아니라면 모두에게 얼마나 시간 낭비였을까요? 꼭 멋진 사진을 찍되 진짜 사진을 유지하세요. 남자분들 패션 스타일에 대해서도 제가 정말 할 말이 많은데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여자들이 남자에게 바라는 패션 스타일은 저 남자 옷 진짜 잘 입는다가 절대 아니에요. 그럼 대체 뭘 바라는 거냐고요? 봄, 가을엔 그냥 무지 티셔츠나 셔츠에 청바지나 슬랙스 입고 자켓에 더비슈즈나 스니커즈 깔끔하게 입어주시고요. 여름엔 그냥 셔츠에 청바지나 슬랙스 입고 스니커즈 깔끔하게 신어주시고요. 겨울엔 봄, 가을에 입었던 착장에 롱코트만 깔끔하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니, 그건 너무 기본 아니냐고요. 저 무시하냐고요. 바로 그거예요. 기본 여자들이 남자에게 바라는 패션은 그냥 기본 깔끔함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 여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꼭 비싼 해외 명품 브랜드나 해외 디자이너 브랜드 옷을 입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차라리 계절마다 그 비싼 브랜드 옷 사 입을 돈으로 운동을 하는데 쓰시거나 능력 개발을 위한 학원을 다니는데 쓰시거나 아니면 차라리 재테크를 하는데 쓰세요. 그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일부 연구에서 지능은 적어도 10% 여성에게는 다른 모든 특성보다 더 중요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아무것도 없고 똑똑하기만 해도 세상의 여자 중에 10명 중에 1명은 꼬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음악을 쓰고 책을 쓰고 복잡한 과학을 이해할 수 있는 남성들이 많은 여성들에게 매우 매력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다 가질 수는 없지만 여기서 희망을 가져주세요. 당신은 당신의 외모 때문에 어떤 상도 받지 못할지도 모르지만 당신이 알고 있다면 당신은 때때로 웃기거나 17세기 유럽 건축에 대한 당신의 지식으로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용기와 결단력이 있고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당신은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습니다. 또는 물질적 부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지만 대담한 정당한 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트너와 함께 놀라운 모험을 할 수 있습니다. 외모나 몸이나 물질적인 것에만 집중하지 마세요. 당신은 의심할 여지 없이 누군가에게 당신만의 방식으로 매력적입니다.